안녕하세요, 솔로몬입니다. 오늘은 국제연애를 하다 환승이별을 당한 한 남성분의 사연입니다. 사연을 바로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솔로몬님의 유튜브가 업로드 될 때마다 보며 위로를 얻고 있는 사람들 중 한 사람입니다. 사연을 말하겠습니다. 저에게는 사 년 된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헤어진 지 벌써 육 개월이 되었네요. 제 전 여친은 인도네시아인입니다. 서로 스물두 살 어린 나이에 만나 약 사 년간 사귀고 있었습니다. 장거리 연애였고 저도 걔도 학생이었으나 한국에서 알바하면 인도네시아보다 돈을 더 받을 수 있어 제가 알바를 하여 인도네시아에 일 년에 한 번, 두 번을 꼭 갔습니다. 그리고 전 여친이 승무원이 됐고 한 달에 한 번은 꼭 한국에 왔습니다. 전 매일같이 사 년간 단 하루도 빼먹지 않고 영상통화 두 시간 이상을 항상 하였고, 전 여친은 어느 순간 제가 해주는 걸 당연하게 생각했고 배려가 사라졌습니다. 자연스레 싸움도 많았고요. 이천십구 년 일월 영상통화를 하는데 못 보던 반지를 끼고 있더군요. 이상해서 물어보니 아무것도 아니라길래 이상해서 제가 평소 안 하는 인스타에 들어가 봤습니다. 그러니 세 살 연하 공익 신분의 한국 남자와 만나고 있더군요. 사랑해 이러면서. 그리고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전 헤어졌습니다. 가슴이 아리고 쓰려도 참아내려고 애썼습니다. 전 여친을 지우지는 않았습니다. 모두가 지우라고 했지만 차마 지우질 못하겠더라고요. 전 여친에겐 계속 연락이 왔습니다. 사 년간 자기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너이니 친구로 지내달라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오월달쯤 전 여친이 헤어졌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이유를 물어보니 절 버리고 만난 그 남자도 알고 보니 전 여친 이외의 여자가 두 명 더 있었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슬프다고 저한테 연락 오더니 다시 자기랑 사귀면 안 되냐고 했습니다. 사실 좀 흔들렸어요. 마음을 없앴다고 생각했는데 사 년간 강렬하게 사랑했다 보니 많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다가 전 여친이 저에게 바로 사귀자는 게 아니다. 네가 날 못 믿는 걸 안다. 그러니 서로 썸부터 시작하자고 하더라고요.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알게 됐어요. 제 전 여친한테 뭐하냐고 카톡을 보내니 친구랑 카톡한다고 인도네시아어로 카톡하는 걸 보여주더라고요. 그걸 제 인도네시아 친구에게 보내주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두 사람이 썸 타는 거라고. 너무 어이가 없기도 하고 믿고 싶지도 않아서 그 이름의 인스타 사람에게 영어로 보내봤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썸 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전 여친에게 전화가 와서 저에게 화를 내더라고요. 지금 이 남자 놓치고 싶지 않다고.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나한테 그럼 왜 그런 말 했냐고. 그러니 자기도 모르겠답니다. 그리고 서로 연락 안 한 지 삼 주가 지났네요. 이 여자가 그리운 건 제가 멍청해서일까요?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많이 나아졌지만 가끔씩 가슴이 애리고 답답하네요. 상담 부탁드려요. 음, 오늘의 구독자님은 제가 감귤님이라고 부를게요. 감귤님, 오늘의 사연은 사실 길게 말씀드릴 이유가 없을 듯 합니다. 왜냐면 문제의 답은 감귤님도 알고 저도 알고 아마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감귤님의 사연을 처음 접하시는 구독자님들도 아실 거거든요. 과정을 한번 살펴볼까요? 두 분은 장거리 연애를 했죠. 서울과 부산의 장거리 연애도 아니고 무려 한국과 인도네시아를 장거리 연애를 했어요. 국제연애는 단지 거리뿐만 아니라 국경도 문화도 다 초월한 그런 연애라는 거죠. 아마 그만큼 애틋했고 진심이었으니까 가능했을 그런 연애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당시에는. 이렇게 감귤님은 아파하시니 전 여친분은 몰라도 감귤님은 정말 진심이셨겠죠. 그리고 스튜어디스가 되어 한국을 주기적으로 오갈 수 있는 상황이 되었는데 알고 보니 한국 남자를 사귀고 있었다. 감귤님 입장에선 전 여친분이 한국에 오면 당연히 감귤님을 만났을 거라고 생각하셨겠죠. 그런데 아마 지금 떠올려 보시면 이번엔 스케줄이 변경되었다라든가 바로 리턴을 해야 한다던가 하는 평소와 다른 사정을 얘기하며 만나지 못했던 기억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건 최상의 가정이에요. 스케줄을 아예 속이고 처음부터 일정을 아예 다르게 말해주고 마음 편히 한국에서 다른 짓을 하며 돌아다녔을 확률이 높다고 봐요. 그리고 그녀는 그 시간에 세 살 연하의 남자를 만났겠죠. 감귤님은 당연히 전 여친분의 말을 믿었을 거고 평소와 다른 스케줄로 피곤해할 그녀를 걱정할 시간에 그런 일이 벌어졌을 거예요. 그렇게 본인을 걱정해주는 사람 몰래 그런 짓을 한 사람이 바로 감귤님의 전 여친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녀는 환승했던 남자와 헤어졌죠. 그 남자에게 여자가 있다는 걸 알았다고. 참 웃기죠? 본인도 이미 남자가 있는 상태에서 다른 남자를 만나놓고 그 남자에게 다른 여자가 있다는 이유로 내로남불 오지죠? 심지어 그렇게 헤어져 놓고 다시 감귤님에게 연락해서 사정을 말하고 다시 썸부터 타보자는 헛소리를 지껄이네요. 왜냐면 이 호구는 그걸 받아줄 것만 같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내 옆에 이성이 없으면 불안함을 느껴요. 그래서 바로 당장 내 옆에 누군가를 둬야 하거든요. 그런데 기왕이면 나에 대해 잘 알고 나 역시 그 사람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을 두고 싶죠. 편안함은 그 사람을 통해 느끼고 두근거림은 새로운 사람에게 느끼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역시나 그 호구는 그걸 받아줬고 이제 안정을 찾은 그녀는 또 다른 먹이를 찾아 떠납니다. 새로운 두근거림과 나름의 스릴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을 찾아봤겠죠. 역시나 이젠 인도네시아 사람이랑 바람을 펴요. 그리고 한국 남자와 바람을 피면서 감귤님을 기만하고 희롱한 것도 모자라 이젠 인도네시아 남자랑 사랑에 빠져서 또다시 감귤님을 기만한 겁니다. 정말 끔찍하지 않아요? 감귤님이 인도네시아어를 모른다는 이유로 카톡 내용까지 당당하게 보여줬다는 사실이, 심지어 그 사실을 알고 한 감귤님의 대처에 그녀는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죠. 어때요, 감귤님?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얘기가 사실이 아니길 바라지만 그녀의 행동이 꼭 진짜로 그랬을 것 같지 않나요? 한국에서의 일정을 속이고 다른 남자를 만나고 힘들 때 연락와서 다시 받아주니 고맙다고 하던 그녀는 인도네시아에서 또 다른 먹잇감을 찾아다녔고, 제 구독자님들 특징이 뭐냐면요, 다들 답을 알아요. 다들 답을 알면서 저에게 메일을 보내죠. 아무래도 제 입을 통해서 결론을 듣고 싶으신 것 같아요. 감귤님, 무슨 답이 나올지 뻔히 아시죠? 지금 보내주신 내용을 보면 기분이 나쁘실 수 있겠지만 걸린 게 두 번일 뿐 아마 그 이상의 거짓말을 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감귤님이 모르는 또 다른 사정이 있을 거라는 얘기죠. 한 번은 실수지만 두 번 이상 반복이 된다는 건 그건 더 이상 실수가 아니에요. 감귤님을 기만하고 희롱한 거죠. 날 믿고 사랑해준 감귤님에게 고마움을 느낀 게 아니라 감귤님을 호구로 본 거라는 말입니다. 여전히 그리운 건 멍청해서냐고 물어보셨는데 전 여친분이 그건 제대로 보셨네요. 네, 멍청해서예요. 감귤님이 멍청해서예요. 사랑이라는 게 참 그렇죠. 내가 알던 지식이 다 사라지고 내가 알던 세상이 바뀝니다. 심지어 내 뚜렷했던 주관과 가치관도 모두 바뀌죠. 다들 그렇게 바보가 됩니다. 사랑에 빠지면요, 아주 멍청한, 그 사람만 보이고 다른 것은 안중에도 없는 그런 바보 멍텅구리가 되어버립니다. 제가 자주 하는 표현이지만 머리랑 가슴이랑 이 상황을 인식하는 과정이 달라요. 가슴이 너무나 느리죠. 이렇게 저에게 메일을 보내서 상황을 설명한 건 바로 감귤님의 머리에서 나온 거고, 결론을 뻔히 알면서도 스스로를 설득 못하니까 저에게 메일을 보내셨을 거예요. 감귤님의 가슴을, 감귤님의 머리가 설득하는데 실패한 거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아닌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 결론을 내리고 싶으신 거겠죠. 어려운 역할이지만 절 신뢰하신다며 고민을 토로하셨으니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동안 그녀가 감귤님께 진심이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다만 지금 그 여자분은 감귤님에 대한 사랑이 끝났단 게 중요하죠. 예전에는 어땠든 지금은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에서 보내주세요. 감귤님의 마음에 또 다른 사랑을 담을 수 있게. 이제 연락이 끊긴 지 삼 주가 지나셨죠? 누구보다 긴 삼 주를 보내셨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이제 잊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도 혹시나 그녀에게 연락이 오지는 않을까? 걱정 반, 기대 반이 되는 그런 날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기대가 커지는 날이 오게 된다면 아마 제대로 잊지 못하셨을 거라는 얘기겠죠. 마지막으로 이 말씀만 드리고 싶네요. 아직 이십 대시잖아요. 이번 경험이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쓰라린 경험이 되셨겠지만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감귤님의 인생에 큰 도움이 될 그런 경험이 되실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본인의 닉네임을 지정해서 메일을 보내주신 걸 보면 정말로 제 영상을 꼼꼼히 봐주시는 제 구독자님 같아서 제가 감귤님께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할게요. 감귤아, 형이 하는 말 듣고 힘내자. 알았지?
파이팅! 예!
자, 저는 또 여러분께 같은 말씀을 드리게 되네요. 제가 일본 현장에 또 스케줄이 생겨서 요즘처럼 어수선한 시기에 또 일본 촬영을 가게 됐습니다. 가라고 하면 가야죠. 전 을이니까요. 정말로 어수선한 분위기인데 가서 꼭 살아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 긴 얘기를 들어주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봐요.